그래서 이제 SDN 기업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요. 요 이제 SDN의 현재 주가 주당 3,070원, 시가총액은 1,479억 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주봉상 최근 2, 3년 동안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왔는지 보시면은 2019년 10월부터 한번 상승했다가 코로나 맞고 떨어진 부분들, 그리고 코로나 회복됐다가 7월 정도, 8월 정도 돼서 9월 정도 돼서 다시 급등하는 모습, 그리고 다시 조정되는 부분들. 최근에 일봉으로 본다면 작년 한 11월 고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부분들. 근데 이런 이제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SDN 같은 경우는 태양광 관련 주로서 이 회사의 개별적인 어떤 실적도 중요하지만 이 회사가 영위하는 사업, 태양광 사업이 전반적으로 어떤 업황의 변화를 맞고 있는지 이것도 이제 같이 좀 살펴봐야 되는데, 오늘은 사실은 이 산업 부분, 태양광 산업에 대해서 다루기보다도 사업 보고서를 보고 회사를 어느 정도로 좀 요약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좀 다뤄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드리는 부분들은 사업 보고서에 다 나온 부분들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까 여기 보시면 회사의 개요, 제가 이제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나오는 부분들, 회사의 연혁 이런 걸 밑바탕으로 제가 정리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 이제 몇 가지 자료를 따와서 회사 분석을 좀 해보겠다, 좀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 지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사업 보고서를 보다가 좀 몇 가지를 좀 체크를 했는데, 사실은 이제 태양광 산업을 좀 찾아보시면 2010년부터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제가 알기로 태양광 산업 세계 1위 회사도 파산이 되고, 지금 2020년 최근까지도 태양광의 이제 폴리실리콘이라고 하는 어떤 기초 value chain 이 소재가 굉장히 가격이 지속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대표적인 기업으로 OCI가 있죠. OCI라는 기업도 나중에 이제 찾아보시면은 주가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이때부터 실적이 좋을 리가 없겠죠. 월봉을 보시면 OCI라는 기업은 2010년에 태양광 산업이 잘 갈 때 65만원까지 했던 종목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지속적으로 우하향을 겪으면서 코로나 때는 26,000원까지, 뭐 최근에는 10만원까지 뭐 4배, 5배 올라왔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후속적으로 다시 다뤄드리고, 아무튼 20년간 태양광 산업은 좋지가 않았어요. 다시 이제 회복해서 이제 올라가는 부분들, 왜 태양광을 봐야 되는지, 파리 기후 협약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산업은 제가 다시 한번 다뤄드릴 건데, 보시면은 2013년부터 기업 연혁에 유상증자랑 전환사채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자본 조달을 되게 많이 했다는 건데, 유상증자라고 하는 것들은 자본을 갖고 오고 대신에 주식을 새로 찍어서 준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돈은 들어오는데 최대 주주 입장에서는 지분이 희석이 돼요. 기존 주주한테도 지분이 희석이 되죠. 그러니까 주주 가치 제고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회사는 왜 이런 유상증자나 더군다나 이제 메자닌이라고 불리는 전환사채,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죠. 처음에는 채권으로 갖고 있다가 내가 유리할 때 주식으로 전환해서 차익을 거둘 수 있는 옵션이 있는 채권, 전환사채, 이런 것들을 발행을 해서 자본을 조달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10년 동안 태양광 산업이 안 좋았기 때문에 매출이 사실 어려웠을 거고, 매출이 안 들어오니까 당연히 영업이익도 안 들어올 거고, 그렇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회사가 돌아가야 되는 어떤 비용들, 뭐 인건비라든지 공장의 어떤 가동비 이런 걸 충족을 시키려면 외부에서 자금을 갖고 와야겠죠. 내부에서는 어떤 창출이 안 되니까. 그래서 되게 어려웠던 기간 동안은 아까 말씀드렸던 유상증자 이런 걸 되게 많이 해왔어요. 이게 2020년 7월까지 계속 있었고요. 제가 그래서 차트도 하나 좀 갖다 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주가가 여기도 그냥 주당 13,000원까지 갔던 것들이 800원까지 떨어지고 2013년 계속 이제 횡보하죠. 이때 이 유상증자랑 전환사채 이렇게 발행했던 부분들이 아까 사업보고서를 보시면 증자, 감자 현황, 자본금 변동사항, 그래서 2016년부터 뭐 전환권이 행사된 부분들 얼마에 행사가 됐냐, 주당 1,000원, 900원 뭐 이렇게 계속 전환권이 행사가 됐죠. 900원에. 근데 이제 보시면 최근에 2019년부터 100만 주 주당 뭐 2018년부터는 주당 1,390원, 1,535원, 1,281원 이렇게 전환이 됐는데, 최근에 2019년부터 전환이 굉장히 많이 됐어요. 이게 전체 물량이 한 35% 정도 되거든요. 36% 정도. 2019년 10월 29일부터 전체 물량의 36%가 주식으로 전환되었다. 이 기간 동안 주식 전환 평균 단가는 1281원에서 1535원이다. 2020년 4월 27일 전환사채의 전환권 행사가 종료된 시점으로부터 약 4개월이 지난 9월부터는 한국판 그린 뉴딜 정책에 의해서 태양광 관련주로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테마가 뻗치면서 주가가 급등했어요. 마지막으로 지금 전환권 행사가 된 게 2020년 4월 27일이죠. 주당 1281원. 이게 주가를 조금 자세하게 다시 한번 보시면 4월 정도? 코로나를 맞고 4월 말일 중 이 정도의 이제 전환사채가 다 전환이 완료가 된 거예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를 맞았지만 회복한 다음에 좀 가장 좀 저가죠. 이 전에도 주가가 좀 올랐었던 부분들 이게 이제 다 빠지면서 여기서 전환사채가 다 전환이 된 거예요. 그리고 주가가 살짝 올라갔다 3,000원 찍고 고점 찍고 내려오다가 9월부터 폭등합니다. 이때가 이제 태양광 그린 뉴딜 하면서 급등했던 부분들이에요. 주가가 계속 가요. 계속 가죠. 한 번 더 갑니다.
그래서 5,000원까지 이렇게 찍고 가는데 이런 부분들이 전환사채가 나온 다음에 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이런 전환사채가 전환이 이루어지고 주가가 급등하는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12 발행 관련해서 12 발행이 된 이후에 전환권이 행사가 된 다음에 주가가 가는 것들에 대해서는 따로 한번 다뤄드리겠는데, 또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미상환, 아직까지도 전환권 행사가 가능한 전환사채가 180억 정도 남아있어요. 지금 2016년부터 이렇게 총 이렇게 전환된 금액이 200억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정도가 아직 남아있어요. 이게 전환 청구 가능 기간이 2021년 6월부터. 그러니까 지금 한 두세 달 남았죠. 그러니까 이게 전환 청구된 다음부터는 주가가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전환 조건은 2,300원, 2,500원. 이런 부분도 나중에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지금은 사실 전환권, 이 전환사채까지 들어가면 좀 너무 이제 복잡하실 수 있고요. 나중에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 지금 총 주식수가 480만 주인데 지금 남은 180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가 모두 청구가 된다면 약 740만 주가 추가로 발행된다. 이거는 지금 전체 발행된 주식수의 15.4% 정도 된다. 이게 발행이 되면 주가는 그 당시 수준에서 15.4% 정도 할인이 된다. 이 정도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SDN 최대 주주는 최기혁 외 13인이 약 13.81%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 최기혁이라는 대표이사, 현재 대표이사죠. 최대 주주면서. 근데 이제 SDN에 재직한 기간이 26년. 그러니까 사실상 1994년, 지금 2020년이죠. 그러니까 26년. 그러니까 이 서울 마린을 설립한 초기 멤버라고 좀 보시면 돼요. 이 분의 지금 지분이 13.81인데 이미 전환사채를 많이 발행해서 남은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된다면 최대 주주 지분율은 11.9%까지 낮춰질 수 있다. 최대 주주가 사업을 20년 동안 영위하다가 이제는 좀 적당한 사람한테 넘기고 그만둘 수도 있다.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2005년부터 고점을 찍다가 2011년 이후로 다시 한번 저점을 찍은 부분들, 이제 2019년, 2020년부터 다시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 이게 이제 태양광 산업이 다시 이제 크고 있는 건데, 파리 기후 협약 이후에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서 신재생 에너지가 굉장히 필요해지게 되고, 이제 풍력 에너지나 태양광 에너지로 전력을 생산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태양광 산업을 다뤄드릴 때 좀 언급을 드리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부분들, 뭐 엔진 조선 부분에서 매출도 있고 태양광 산업에서 매출도 있고, 그런 게 있고요.
이거는 조금 이제 지역적인 부분들, 좀 디테일한 부분들이니까 좀 넘어가고, 그래서 매출과 순이익은 늘었는데 영업이익은 왜 줄었냐, 이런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매출이 분명히 늘었는데 매출 원가도 동반해서 증가하면서 영업이익은 크게 줄어드는 부분들. 근데 당기순이익은 굉장히 높게 나왔죠, 전년 비해서. 근데 이게 왜 많이 나왔냐? 본 사업에서 번 돈 말고 금융수익이라든지 기타 영업 외에서 수익이 얻었다. 그러니까 내가 부동산 사업을 하기로 했는데 부동산에서 돈을 번 게 아니라 뭐 다른 데서 주식 투자해서 돈을 벌었다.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원가나 판관비들이 왜 올랐냐, 어디서 올랐냐, 그리고 금융수익이나 이런 것들은 어디서 이렇게 증가가 됐냐, 이렇게 보시면 매출액은 지금 상품 매출액이 더 커졌죠. 그러니까 전체 매출액이 800억까지 찍힌 것은 그 2년 전에 비해서 상품 매출액이 커진 거예요. 근데 매출 원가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2년 전에 비해서 상품 매출 원가가 커졌죠. 그러니까 상품은 사실은 내가 만든 게 아니라서 마진을 많이 남기가 어려워요. 판매 단가가 정해져 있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잘 보시면 2년 전에 비해서 약 150억 정도 매출이 증가했는데, 여기도 잘 보시면 오히려 여기는 지금 원가가 더 높게 나왔어요. 이게 아마 판관비랑 다 반영돼서 그런 건데, 어쨌든 매출이 증가한 것은 상품 때문에 그런 거고, 상품 매출은 사실은 매출이 늘었어도 레버리지 이익을 가져다 주지 않았고 오히려 비용을 더 증가시켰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회계를 조금 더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또는 실질적으로 그냥 다른 회사의 어떤 사업 협력을 위해서 그 회사의 제품을 좀 팔아줬다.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이 회사의 가치를 높이는 부분에서 매출이 증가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어떤 매출 원가나 이런 걸 따져보시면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전년 대비해서 증가한 부분들, 퇴직급여라든지 감가상각비, 그리고 지급 수수료가 늘었다. 지급 수수료는 보통은 제품을 판매한 어떤 영업 직원이나 이런 부분들한테 인센으로 지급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영업 활동을 조금 더 활발히 했고 거기서 이제 판매된 부분들에 대해서 지급 수수료가 좀 늘었다. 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금융수익이 나타난 부분들은 전년 대비해서 파생상품 평가 이익이 있었는데, 이거는 전환사채가 되게 많이 발행이 됐잖아요. 전환사채가 많이 발행이 됐는데 현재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 이 파생상품 평가 이익이 회사 입장에서는 손실로 잡혀요. 반대로 전환사채가 특정 가격, 아까 뭐 2,500원 정도의 전환이 가능한데 지금 현재 주가가 뭐 5,000원에서 3,000원까지 떨어졌다. 이러면은 회사가 이익인 부분들, 그거는 파생상품 평가 이익으로 잡힙니다. 그런 관계들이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기타 영업의 수익, 뭐가 있었냐, 외환 차익이나 염가 매수 차익. 이거는 제가 여기다 이제 올리진 않았는데 나중에 보시면은 이제 장기 보유 유형 자산이 있어요. 뭐 그런 것들을 처분하면서 살 때와 팔 때 가격 차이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반영이 됐다. 이런 것들이 조금 도움이 됐다. 여기 이런 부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업 보고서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일단은 제가 좀 그 초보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몇 가지 좀 말씀드렸는데 이 외에도 좀 봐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이렇게 들어가면 머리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다음 편에 제가 다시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